불편하신 말씀 해주세요.
네.
두꺼운 부분을 어, 없앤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아파요?
아니요, 안 아파요.
아,
그냥 발톱 자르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윗부분을 잘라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아,
괜찮으시죠?
네.
네, 요렇게 좀 두께를 조절을 할 거예요.
음.
해놓으면 예쁘잖아요.
하면 예쁜데 발이 이러니까 창피한 게 안 나요.
아, 저희한테 창피해가지고요?
음.
아, 그런 거는 안. <laughs> 저희한테는 창피해하지 않으셔도 돼요. 예쁘게 하고 가면 되죠, 예쁘게 하고.
할머니 뭐 색깔 바꾸고 싶은 거 있어요? 아니, 안 바꿔. 아니요, 혼자는 아니고 예전에는 좀 자주 받았는데. 근데
음. 관리 잘 하시면, 근데 지금 뿌리까지 색이 좀, 어, 밝은 편은 아니셔가지고 관리를 해봐야 알긴 하겠지만 안쪽에 지금 어디까지 있는지는 모르겠거든요. 보통 발 관리는, 어, 일 년 정도 잡거든요, 발톱을. 네. 일 년 정도 잡는데 이제 안쪽에서 깨끗한 발톱이 나와가지고 그 깨끗한 발톱이 끝까지 나올 때까지 기간을 일 년으로 잡아가지고 관리를 해봐야 알긴 하겠지만 안쪽에서 깨끗한 발톱이 자라지 않을까요? 관리 잘 하시면? 매장은 이렇게 이 주에 한 번씩 오셔서 관리를 하시는 거고 집에서는 홈케어라고 제품 관리 해주시면 좋거든요. 지금까지도 발톱은 계속 자라셨을 거예요. 자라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계속 자라기만 한 거니까 관리를 하면서 안쪽에서 깨끗한 애들이 나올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. 기간이 좀 길어요. 피부는 피부 무좀 있으신 분들도 있거든요. 피부는 되게 금방 잡을 수 있어요. 피부는. 근데 발톱은 안쪽까지 있기 때문에 조금 기간이 걸려요. 그리고 손톱보다 발톱이 자라는 게 더 느리다 보니까 발톱만 빨리 자라면 또 끝나, 끝나는, 끝나는 것도 빠를 텐데. 그래도 지금 스케일링해서 보니까 안쪽까지 바스라지는 건 아니거든요. 색깔이 좀 변색이 있는 거지 바스라지는 부분은 한 중간 정도까지? 그러니까 관리 잘 해가지고 튼튼하고 깨끗한 발톱으로 길러내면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막 바스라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